안녕하십니까. 야, 진짜 오랜만에 뵙겠습니다만, 예, 야, 국회의원 선거 앞둬갖고 약간 뭐 여러 가지 뭐 사정 상황이 있는데, 우리
진짜 오랜만이네요. 뭐,
위원장님을 뭐 이제 뭐라고 불러 탈당하셔갖고 전 위원장님으로 하겠습니다.
뭐, 예, 그러시죠.
예. 그럼 전 위원장님 모시고 제주사이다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지난 3일간의 도정질문 과정에서 의원님들께서 도정 발전을 위한 다양한 대안을 제시해 주시고 또한 주요 추진 사업에 대한 걱정, 또 그것은 의원님들의 걱정뿐만 아니라 도민 여러분들의 걱정이 묻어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점 저희 집행부에서 실국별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제시하셨던 의견과 걱정사항에 대해서 꼼꼼히 챙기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답변 과정에서 일부 의원님들께 혹시 제가 표현이 성숙되지 못한 표현으로 오해를 불러일으켰거나 또 마음을 아프게 한 게 있다면 그건 전적으로 저의 불찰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의회의 권위를 세우고 또 도정 발전에 협력하는 동반자로서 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본격적인 얘기 앞서갖고 참 논란이 됐던 게 이번 최근이죠. 그 오영훈 제주도지사가 도정질의 과정에서 버럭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거에 대한 후폭풍이 장난이 아닙니다.
음,
뭐 결국엔 뭐 마지막 도정질의 마지막 시간에 뭐 자신의 태도에 대해서 뭐 죄송하다고 유감을 표명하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시원치 않다는 얘기가 많은데 그 도정질의 내용을 좀 보셨지 않습니까?
예, 봤습니다.
예, 예,
잠깐 봤는데. 예, 뭐 그냥 사과 발언 뭐 일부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부적절한 언동에 대해서 사과를 하려면 그 도민들을 상대로 제대로 된 사과를 해야 도정을 책임지는 사람이 도리다.
예,
그런데 그 점에서는 굉장히 부적절하다. 뭐 안타까움도 있다. 그 이전에 거슬러 올라가서 뭐 버럭하고 언성을 높인 부분에 대해서는 일개 도의원을 무시한 그런 행동이 아니라 도의원이라는 게 우리 주민이 대표자들 아닙니까? 대표자들을 모인 곳이 도의회고, 도의회에서 도정 질의를 한다는 거는 도민들이 목소리를 대신해서 도의원이 질의를 하는 건데, 그 질의의 적절성 여부를 떠나서 질의에 대하여 언성을 높이면서 화를 내는 듯한 모습을 노골적으로 표현한 것은 도민들에 대해서 화를 낸 것이다. 도민이 수장인 도지사로서 매우 부적절하다. 이 점에 대해서는 당연히 비판받아야 되겠지만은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면 도지사의 자격마저도 도민들이 의심을 품게 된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매우 안타깝다. 그래서 이 지점에 관해서 도민들의 대도민 사과를 공개적으로 해야 된다. 그것도 신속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도의원들 입장에서 바라보면 여당이든 야당이든 소속 여부를 불문하고 도민을 대표해서 질의하는데 도지사가 답변자로서 목소리를 높이는 등 부적절한 행위를 한 것에 대해서는 즉석에서 시정을 요구하는 도의원들의 목소리가 당연히 나와야 되는데 아무런 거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지 않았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도의원들도 한 번쯤 되돌아볼 문제가 아닌가. 다만 도의장이 나중에 양비론적 시각에서
예, 그것도 문제가 되더라고요. 예.
뭐 수습을 한다고 도의장 입장에서는 했을런지는 모르지만은 어떻게 그게 양비론으로 넘어갈 문제인지, 도지사가 명백하게 잘못된 언행을 했는데 목소리를 높이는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지적을 해주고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확약을 받는 등 조치를 했어야지, 양쪽에 도의원도 다소 부적절하고 도지사도 다소 부적절하다라고 심판자적, 제3자적 관점에서 논평 비슷하게 그 유감을 표명하는 것은 도의장으로서도 도의회 의장으로서도 또한 적절하지 못한 처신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사태를 맞이해서 사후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된다. 예를 들면 도의회에서 결의안도 의결할 수 있고, 그 이전에 도지사가 대도민 담화 형식으로라도 부적절한 언동에 대해서
짧게 도의에서 짧게 할 게 아니고, 예.
입장을 분명히 밝혀야 된다. 그래야 도민들이 도지사를 신뢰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들게 만드는 그런 현상이었습니다.
그 잠깐 그 일각에서 어떤 내용이 있다면 오영훈 지사께서 도의원도 경험이 있고 국회의원도 경험이 있다 보니까 좀 도의원분들을 좀 밑으로 내려본 거 아니라는 지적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뭐 견해에 따라서는 그 도지사의 그 뭐 내면적인 생각을 우리가 알 수야 있겠습니까만은 추론해 보자면 나도 모든 것을 도의원도 경험했고 국회의원도 경험했고, 당신들 도의원보다는 내가 저기 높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 아니냐, 경험이 앞선 사람 아니냐, 그런 잠재적인 생각을 이면에 깔고 있었다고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당연히 있겠죠.
예. 그런 생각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나 만일 그런 생각을 근저에 깔고 있었다면 대단히 저기 부적절한 자세다. 하루속히 그런 생각은 버려야 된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그 언론에서도 그렇고 그 오영훈 지사께서 그러니까 상반된 모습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질문이란 게 없죠. 그러니까 질문을 할 때 그 의원에 대해서 선입견을 가져서인지 모르지만 도정질의 시작부터 인상을 뭐 찌푸렸다든지, 그리고 그 뭐 마음에 드신지 모르겠지만 뭐 칭찬에 일색하는 의원님도 있고 약간 자신의 그 선입견을 가지고 의원들을 상대한 게 아니라는 지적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그런 지적에 대해서는 이런 측면일 겁니다. 아마 도지사라고 하는 자리는 일단 정치가라기보다는 행정가입니다.
예.
행정가로서 저는 도의원들이 감시하고 견제하는 그런 질의가 도지사 개인적으로 어려운 질문이거나 답변하기 곤란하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겸허히 받아들이고 도의원들이 지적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정책적 대안을 만들어서 끌고 갈 것인가, 또는 도의원들이 또 행정행위에 안 맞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이해시킬 것인가 하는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데, 단지 개인적으로 호불호적 시각에서 도의원들을 대한다면 이거는 정파적 입장을 초월하지 못한 것이다. 행정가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닌 중립적 입장에서 제주도 행정을 이끌어가야 되는 것인데 그런 마인드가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저는 이제 너무 이제 도지사님이 UM에 너무 그냥 꽂혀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
네네.
저는 이제 한쪽으로 가지 말고 나는 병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UM이 가능하고 좀 유리한 쪽은 UM으로 가고 그 다음에 케이블카가 유리한 쪽은 케이블카로 가고 이렇게 병행해서 가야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러면 자, 그럼 요 사진을 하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게 vertiport 입지인 제주공항 내의 vertiport 입지, 그리고 성산 내의 vertiport 입지, 그리고 중문 관광단지 안에 있는 ICC 인근의 vertiport 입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세 가지 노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주와 성산, 그리고 제주와 서귀포, 그리고 한라산을 도는 회랑이라고 합니다. 정보통신 전문가시니까 회랑이라는 용어를 알고 계시겠죠?
네. 제가 잘 알겠고요.
그러면 하늘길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면 이 길 내에서만 운항하도록 되어 있는 거고, 이후에 검증이 끝난 다음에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면 한라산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라산에는 지금 이 경유를 하는 거고, 지금 현재로는 한라산에다가 지금 vertiport 놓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지금 현재는 한라산 정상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고, 착륙장을 만들지 문제는 좀 더 기술적인 검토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한라산 부분만큼은 케이블카하고 병행을 해서 해야 된다.
잠깐만 좀 말씀을 좀 드리면, 하와이 관광객이 1년에 1,000만 명이 옵니다.
예.
우리는 1,500만 명이 오고요. 근데 하와이 관광객의 7%가 헬리콥터 관광을 합니다. 이것을 UAM 관광시장에 접목했을 때 우리가 1,500만 명 관광시장, 아니 1,350만 명이라고 예정했을 때 7%를 대입하면 저는 연간 100만 명 정도가 UAM 관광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그럼 예.
잠깐만, 잠깐만. 이 얘기를 꼭 저 얘기 좀 들어주시고 그럼 얘기하시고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UM 한 대당. 아, 가만히 보십시오. 이게.
왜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라고 얘기합니까? 저희 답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UM, 제가 물어보잖아요. UM 한 대당 몇 명 났습니까?
아, 지금 답변을 하고 있잖아요. 그 답변 시간도 보장을 해주셔야죠. 자, 7% 했을 때 100만 명이 들어옵니다. 이 100만 명이 들어온다는 경제적 가치를 조비 에비에이션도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이고 오버헤이도 인정하고 저희들하고 제주도하고 업무 협약을 맺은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케이블카 사업을 해버리게 된다면 이 7% 100만 명의 시장이 분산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들하고 추진했던 조비사는 우리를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사기라고 얘기하겠죠. 왜 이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걸 보고 MOU를 체결했는데 당신들은 왜 케이블카를 추진하고 있느냐, 이게 말이 되느냐, 이런 문제제기를 했을 때 어떻게 제가 감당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제가 UM을 하지 말라고는 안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병행해달라고 했습니다.
병행이라는 게 지금 조비 에비에이션이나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화시스템 그리고 SK텔레콤, 한국공항공사가 컨소를 구성해서 우리가 함께하는 이유는 여기서 부가가치가 창출할 수 있다, 돈이 된다는 것 때문에 우리하고 같이 하는 겁니다.
예.
조비 에비에이션도 마찬가지고 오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시장을 케이블카 시장과 이걸 양분한다고 그러면 누가 그걸 좋아하겠습니까?
아니, 이게, 잠깐만요. 알았습니다. 예. 아니, 알았습니다.
이 우리하고 협약을 체결한 이 컨소시엄이 우리한테 어떤 문제 제기를 하겠습니까?
아니,
그것도 고려를 해주셔야죠.
알겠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예. 좀 진정하시고요. 그 모든 사업이든 우리가 예를 들어 이런 자리에서 주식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 가지고는 포트폴리오를 합니다. 하나로 밀고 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UM의 포트폴리오로 케이블카로 같이 병행해서 가면 어떨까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의원님의 얘기를 충분히 공감하고요.
예.
인식을 합니다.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주도정이 이 UAM, 관광용 UAM 사업에 지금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게 성공하지 않고 만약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실패한다면 저는 케이블카 사업에 대해서 새롭게 접근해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아니, 그동안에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나 실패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몇 년 있다 실패했다. 그동안에 쏟아부은 예산이라든가 이런 시간들, 그럼 어떻게 보상할 겁니까? 우리 도민들한테?
그러면 도전도 하지 말고 모험도 하지 말고 그냥 확실한 것만 하라는 얘기입니까?
해야죠. 그러면 안정적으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제가 제안하는 겁니다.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국토교통부가 이 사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병행하는 게 어떻겠냐. 예.
처음에 관광형이라는 개념도 없었어요. 도심항공교통, 교통형, 그리고 공공형 이 개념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주에서 관광형으로 하자고 하니까 그게 말이 된다. 그게 더 확실한 사업 성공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고 해서 관광형이라는 용어까지 새롭게 만들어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이 실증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기체를 비행기를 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까?
관광형, 뭐 도심형, 이거는 예, 그 지역의 어떤 특성을 살려서 하라고 하는 이제 국토부의 그 입장에서 그렇게 한 거고요.
국토교통부가?
어쨌든 이 부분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저는 잘못된 문제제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이제 도민들의 생각을 얘기한 겁니다.
예, 이번에 도정질의 과정에서 오영훈 지사께서 감정 주체 못하는 그 사건이 바로 가장 유명한 사건, 강상수 의원님 한라산 케이블카, 예, 그 논란인데 그 논란이 크게 확산된 게 뭐냐면 강상수 의원과 한라산 케이블카 얘기를 하면서 UAM <clears throat> 지금 오영훈 지사께서 지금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MOU까지 체결하면서 지금 본격적인 청사진이 나온 상황에서 그 강상수 의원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강상수 의원이 이 도민 열세가 투입되다 보니까 좀 더 안전한 방면, 여러 가지 실패를 감안해 갖고 그걸 강구해야 된다.
음.
포트폴리오 해 갖고 대응을 해야 된다 하시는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는데 오영훈 지사께서는 이게 추진되는데 여러 가지 방면을 보면 시장이 축소되고 힘들게 만든 시장을 구축해 놨는데 이걸로 흩어지게 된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화를 내셨거든요.
음. 음. 계약상 뭐 저기
상세 사항은 여러 가지 문제, 자의적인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발언이 제주도정은 예,
음. 실패를 두려워해서 정책을 추진 못하면 되겠느냐.
그런 식으로
음.
도전 못하느냐 그런 식으로 말씀하는데 사기업은 그럴 수 있다 치던데 공기업 같은 경우는 도민 열세가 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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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도민연세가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예, 그런데 예, 도민 열세가 들어가는 상황에 대해서 너무 쉽게 말씀한 거 아니냐는 지적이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도 종합적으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오영훈 도지사의 답변의 취지는 UAM으로 인해서 지금 사업이 추진 중에 있는데 거기다가 케이블카를 병행하면 UAM 사업에 대한 탄력이 저하될 거 아니냐, 탄력성이. 이와 반면에 강상수 도의원은 UAM 이용을 못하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병행수단으로 케이블카를 부분적으로 도입을 해서 어르신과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도 한라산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로 요약될 수 있는데요. 우선 이 문제가 이런 게 있습니다. UAM은 우리가 제주도에서 검토해야 될 게 한라산 예를 들면 정상 부근을 비행해서 관광을 한다고 한다면 뭐 착륙장 이런 게 문제점이 보다도 더 중요한 문제를 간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제주도는 기상이변이 매우 심합니다.
예,
특히 한라산으로 갈수록 기상이변이 변동성이 매우 심한 지역입니다.
예. 돌풍이 많죠. 예.
그렇다면 UAM은 이거에 상당히 취약한 구조거든요.
안전해요.
예, 안전해. 그렇다면은 기상 상황에 따라서 경관을 즐기는 관광이 못할 위험성이 더 많아져서 이에 대한 대안적 수단으로 케이블카 등을 검토하는 것은 당연히 필요한 일이지 않느냐.
음, 음,
그런 관점에서 검토를 해야 되는데 단순히 신사업이라는 이유로 UAM을 도입하겠다. 도입해서 이 활용 방안이 마땅치 않으니까 한라산 경관 감상하는 관광용으로도 하겠다라고 하는데 우리 기후 조건에 한라산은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이 부분에 대한 검토가 안 됐고 이 검토하면 위험성이 부분적으로 당연히 있다라고 나올 텐데 그거에 대한 보완 수단이 무엇이냐, 대체 수단이 또는 병행 수단이 무엇이냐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한 강상수 의원의 질의는 도민들을 위해서 매우 바람직한 질의가 아니겠느냐. 이게 케이블카를 도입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충분히 도정에서 검토를 해야 된다. 당연히 도민 혈세가 들어가는 입장에서 UAM을 하다가 기상 상황에 따라서 이게 가동이 잘 안 된다. 이러면 그거는 실패라고 보여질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냥 무작정 도민 혈세만 투입해갖고 나중에 실효를 거둘 수 없다라면 다시 한번 심각하게 검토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 대안적 요소인 케이블카 등 뭐 꼭 케이블카만이 아니더라도 그런 그 대체적 보완 수단을 같이 병행해서 우리 제주도 이 관광산업 발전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정책 수립을 해야 된다.
예, 예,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도지사님께서 뭐 그런 뜻이 아니겠지만 그 일부에서 얘기하는 거 보면 혈세를 마치 my pocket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 게 아니냐.
네.
뭐 도전이라는 얘기는 좋긴 한데 막대한 금액이 추가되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언론에 보니까 그렇게 났더라고. 오영훈 도지사께서 그러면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고 도전을 멈추면 되겠느냐 하는 취지로 말을 했던데 이거는 행정가로서의 부적절한 인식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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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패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안을 검토해서 정책을 추진해야 혈세 낭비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것이지, 실패할지도 모른다고 예상되는 사업을 그대로 추진을 하면 나중에 실패했을 경우에는 그냥 도민 혈세만 낭비하는 아주 부적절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행정가로서는 정책을 입안함에 있어서 위험성을 충분히 검토하는, 사업 실패의 위험성을 충분히 검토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그 관점에서 보면 오영훈 도지사의 그 마인드는 다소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건 후일담인데, 예, 그 오영훈 지사님의 <laughs> 버럭 사건 이후, 그 다음에 그 도의회 의정 마지막 도정 질문 마지막 시간에 유감 표명한 이후에 나가면서 몇몇 의원님들, 자기가 버럭했다고 생각하는 몇몇 의원님들한테 이렇게 툭 치면서 화 푸세요 이런 식으로 웃으면서 갔다 왔는데, 그게 더 기분 나빴던 의원님들이 몇 명 계셔갖고,
그건 마인드가 아까도 잠깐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도지사가 도의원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깔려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어깨를 툭 치면서 양해를 구하는 이런 부적절한 그런 행태로 드러난 것이다.
예, 제도
그러니까 그 행위로 마음을 추적하다 보면 내가 그래도 도지사로서 위에 사람인데 그 정도는 당신들이 이해해라, 이런 마인드가 아니겠느냐.
이해해라.
이 또한 부적절하죠.
그 같은 당 모 의원님, 그러니까 본인을 밝히지 말라고 해갖고 했는데 그 의원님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본인이 생각하기에 너무 심했다는 의원님들 공개석상에서 유감 표명할 때 누구 의원님, 누구 의원님, 누구 의원님, 누구 의원님, 그 외에 의원님들 이렇게 정확하게 지명해줬으면 100점짜리 사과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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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좀 생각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아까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도의원이 도정 질의할 때는 도의원 개인 자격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도민을 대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 계신 모든 도의원을 비롯한 도민 여러분들께 사과합니다.
예.
이런 표현이 더 적절하지 않을까요? 이거 한번 포즈를 취해봤습니다, 제가.
아까 예, 일부에서 <laughs> 얘기 어떻게 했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았는데 이 자세에 대한 비판도
예, 이렇게 해서 저기 도민들 상대로 얘기하면 이거는 대단한 결례거든요.
예, 예, 이거에 대한, 예, 오만한 자세라는 비판적인 내용이 있었는데,
그래서 뭐 그냥 이거 굉장히 오만한 자세입니다. 도민들 상대로 도의에서 얘기할 때는 도민들 상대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다소곳한 공손한 최소한도의 절제 있는 그런 폼을 형성해서 자세로 말씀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포즈를 한번 취해봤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이상 오영훈 지사님 버럭 사건 그에 대해서 <laughs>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